6월 19일 수요일 사도행전 22장 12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바울의 변론이 계속 이어집니다. 바울의 세 개의 변론 설교 중 첫 번째입니다. 바울의 첫 번째 변론은 다메섹과 성전에서 경험한 두 번의 계시 사건을 다룹니다.
두 사건을 통해 천중 유대인들을 향해 간접적으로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택하신 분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시며 그들이 죽인 예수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었으며 성전에서 그 예수가 계시를 주셨다라고 증언합니다. 무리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인으로 주장하는 것까지는 참았으나 성전 계시의 주체로 언급하자 이내 폭발하고 맙니다. 바울의 설교를 보면 하나님은 바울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사명을 알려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나니아를 통해 알리심으로 공동체가 함께 알도록 하시기도 하고 성전에서 기도할 때 바울에게 개인적으로 알려주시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모든 사람을 전도의 대상으로 말씀하시더니 다음에는 멀리 이방인에게라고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한 번이 아니라 여러 차례 개인만 아니라 공동체를 통해 말씀만이 아니라 신비적인 환상으로도 알려주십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임재 장소를 믿는 성전에서 기도할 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다메섹 도상에서뿐만 아니라 성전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당시 바울 자신은 여전히 유대인처럼 성전에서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그런 자신을 하나님이 만나 주셨고 사명을 주셨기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마땅하며 이방의 빛이 되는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성취하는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바울을 신문하고 채찍질하여 분노한 유대인들을 잠재우려는 천부장에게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임을 말하며 제지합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보다 하늘 시민권을 더 중요시했을 뿐 아니라 로마 시민권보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더 의지했습니다. 하지만 필요할 때를 잘 분별하여 시민권을 통해 어려움에서 벗어났습니다. 동족 유대인의 핍박은 그리스도인한 고난으로 여기며 참았지만 로마 관리가 분노한 유대인들의 눈치를 보며 졸속 재판한 것에는 단호하게 맞서며 오늘 본문 말씀이 끝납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바울에게는 이방인은 꺼리끼는 존재였습니다. 이방인들과 대화를 하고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후 이전의 가치관은 무너지고 오직 복음, 주의 말씀에 사로잡혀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소속도 이 땅의 시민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영혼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까지 구원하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자신의 삶의 경계를 뛰어넘어 이방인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역시 이 땅에서 나의 가치관의 경계를 뛰어넘어 성령님의 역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이웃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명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아버지의 마음을 묵상하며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하고 그 마음을 전할 때 우리를 통해 아버지의 사랑이 흘러갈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이웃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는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사오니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아버지의 사랑이 흘러가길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